안녕하세요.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. 저는 오늘 또 아는 형님 동네에 왔는데요. 여기는 장수군 산서마을인데 여기는 장수하고는 기후가 한 3, 4도, 3, 4도 정도 차이가 날 정도로 따뜻한 지역인데 지금 3월 오늘이 이제 말일경인데 마늘하고 양파가 아주 양 농사를 잘 졌네요. 마늘이 벌써 이렇게 풋마늘이 엄청 큽니다. 와, 얼마나 큰지 그냥 마늘대가 대단합니다. 아, 농사 잘 지셨네. 뭐 옥수수 대만큼 이렇게 컸네요. 이야, 요거 풋마늘 옛날에 그냥 어르신들이 막걸리 잡수실 때 요거 그냥 씻어가지고 딱 그냥 된장 찍어서 먹던 생각이 납니다. 이야, 마늘 농사가 진짜 잘 됐습니다. 쪽파도 있고요. 시골은 정말 이제 봄철이 되어서 바빠졌습니다. 이제 올 한 해 또 농사 준비를 해야 되고 또 비닐도 쳐서 이제 거름도 뿌리고 해야 되는데, 야, 진짜 여기 이렇게 큰지 몰랐네요. 마늘이 특히나 이제 혈액순환에 좋습니다. 마늘이 옛날에 이제 곰과 호랑이가 이제 숫과 함께 단군 신화에 나오는 적인데, 이 마늘이 항암 효과도 있고 또 항산화, 또 늙는 것을 방지하는 항산화, 또 항산화도 있고 항염증, 염증도 예방하고, 예, 정말 좋습니다. 마늘. 이제 여기에 김장 주 원료로도 쓰고 그러는데 정말 좋은 우리 토종 마늘입니다. 아따, 여기는 마늘 농사가 진짜 잘 되는구나. 특히 마늘은 이게 물빠짐이 좋아야 되고 또 비옥해야 됩니다. 얼마나 큰지 그냥 부럽네요, 부러워. 이렇게 땅이 비옥합니다. 와, 진짜 옥수수 때 맞네요.
장수군 산서면의 마늘 작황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 올렸습니다. 여러분도 올 한 해 농사 잘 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봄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